세계적인 축구 명장 조제프 과르디올라 감독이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. 그는 3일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2016에 2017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20라운드 번리와 홈 경기에서 2대1로 승리한 뒤 가진 인터뷰에서 감독직을 일찍 그만두겠다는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. 과르디올라 감독은 물론 경기에서 승리했을 때는 기쁘고 만족스럽다며 그래서 와인을 한 잔 마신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이어 그러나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다음번에 더 좋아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라며 그렇지 않다면 내가 여기 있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특히 그는 더 좋아지지 않는다면 나는 내 경력을 끝을 느낄 것이고 지금 약간 그런 과정에 있다며 내 커리어의 끝을 느끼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 과르디올라 감독은 그러면서 나는 60살이나 65살이 될 때까지 감독직을 하지는 않을 것이라며 여러 차례 no라고 언급했습니다. 구체적인 은퇴 시점은 밝히지 않았습니다. 과르디올라는 이번 시즌을 앞두고 맨체스터 시티와 3년 계약을 맺었습니다. 그는 맨시티에서는 3년이나 그보다 더 오래 있을 수 있다면서도 내 감독 경력의 끝에 다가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맨시티에 대해서는 내가 맡는 마지막 팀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과르디올라 감독은 축구 외 다른 계획에 대해서는 나를 찾는다면 아마도 골프장에 있을 것이라고 농담을 던졌습니다. 일찍 은퇴하려는 이유에 대해서는 그렇게 결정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. 과르디올라는 37살인 2008년 스페인 FC 바르셀로나 사령탑에 처음 올라 4년간 세 차례 리그 우승컵을 따냈습니다. 잠시 휴식기를 가진 그는 독일 분데스리가 바이에른 뮌헨으로 옮긴 이후 내리 3년 연속 우승을 차지한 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.